이번 종목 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뷰티 업체 품은 LG생건 북미 공략 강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품 업체 중에 대표적인 대장주 LG생활건강이 지금 흐름을 타고 굉장히 잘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딱 맞는 호재도 나왔습니다. 자, 미국 화장품 시장에서 가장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브랜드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 브랜드 이름은 더 크렘샵에서 크렘샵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지분을 육십오 퍼센트, 가격으로는 한화로 약 천사백팔십오억 원에 인수를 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이 브랜드는 엠지세대에게, 엠지세대에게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라고 합니다. 지난 삼 년간 연 삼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액을 끌어올렸고요. 지난해 사백칠십억에 달하는 매출액을 달성을 했습니다. 특히나 K-팝 혹은 K-드라마 이런 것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크렘샵을 이용하는 현지인도 많이 늘어났고요. 또한 베스트 K-뷰티 브랜드 중 하나로 크렘샵을 선정을 했습니다. 또한 인기가 없을 수 없는 방탄소년단의 캐릭터로 유명한 BT21 이쪽과 협업 제품들을 만들어서 에스엔에스상에서 화제를 모았고요. 또 여기 지금 그림에 나온 것처럼 디즈니 그리고 헬로키티 등 아기들이 혹은 중학생들, 좀 어린 사람들 혹은 키덜트라고 하죠. 여성분들 중에서도 정말 헬로키티나 디즈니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정말로 각광받을 수 있는 캐릭터 제품으로도 입소문이 났습니다. 자, 크렘샵은 얼타뷰티 등 국내 오프라인 유통 채널을 통해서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팬데믹을 전혀 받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 현재도 월마트의 입점에서 오프라인 유통을 확대하고 있고요. 북미는 이미 사회적 거리두기가 종식이 됐기 때문에 성장세가 가파라질 예정입니다. 아마존 등 디지털 채널에서도 사업을 확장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더 크렘샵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였습니다. 미국에서 정말 좋은 회사고 사업성도 좋고 인기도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시면 이 표문도 보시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구, 팔월에 저도 이때는 투자, 투자하지 않았지만 더 에이본이라는 미국 화장품인데 이 회사가 직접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인수를 먼저 해서 북미 시장 개척을 이미 진행을 했었고요. 이천이십 년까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지속적으로 중국에, 어, 올인을 했단 말이죠. 근데 코로나와 함께 조금 수축이 됐죠. 위축이 되고. 자, 그럼과 동시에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 팔월에 뉴스로 나왔었던 겁니다. 제가 쇼트 영상을 아마 했던 걸로 기억이 하는데 모바일 제품 회사인 보인카 지분을 약 오십육 퍼센트를 천백칠십억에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월에 모바일 관리 전문 기업인 파쿠르크 시스템스와 맞춤형 염모제 시스템인 엘지 씨에이치아이 컬러마스터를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인수는 사실 조금 놓치긴 했는데, 그리고 사월에 더 크렘샵을 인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 분기에는 미니 타투 프린터 북미 시장까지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여기가 다 지금 그런 예, 얘기들이고요. 결국 LG생건 같은 회사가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해서 절대 가만히 있는 회사가 아니고 변화를 꽤 나가야 하는데 그 시장이 바로 북미 시장을 노린 것이고, 체력이 굉장히 탄탄한 대기업 중 하나인 엘지생건은 공격적인 엠앤에이 혹은 지분 투자를 이용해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고서에 나온 것들처럼 뭐 아모레퍼시픽이 좋다, 그리고 국내에서 어, 하고 있는 뭐 클리오라든가 한국콜마 이런 회사가 좋다라고 하지만, 저는 절대적으로 업종의 원탑은 쉽게 무너지지 않고 주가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회복을 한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LG생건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볼 때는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는 체력을 키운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회사가 바보도 아니고, 그죠? 지금 이게 얼마입니까? 거의 사천억 원에 넘는 돈을 써가면서 북미 시장을 지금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회사의 판단은 사천억 인수한 건 기본이고 이거에 몇 배가 되는 수익을 얻어낼 수 있다라는 게 엘지생건의 생각입니다. 거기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중국이 결론적으로는 완화 흐름을 타고 또 육일팔 페스티벌 타고 올라오겠죠. 근데 거기에 북미 시장의 신상정, 신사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신성장 동력까지도 이미 집안, 제반을 다져놨다. 그렇다면 엘지생건은 이런 기대감들을 모두 타고 정상화에 신사업까지 기대감을 타고 주가가 다시 한번 수직 상승 이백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전, 전 고점이 백칠십만 원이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장품주, 물론 이거에 따라서 모든 주를 다 처분하고 LG생건 사라는 게 아니고 화장품 들고 계신 분들은 갖고 계십시오. 어차피 대장주가 타고 올라가면 나머지 주들도 당연히 훈풍을 타고 올라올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선 테마성으로 이럴 때마다 튀어오르는 가벼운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단 관리만 잘 하고 계시더라도 충분히 수익 낼 구간이 찾아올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LG생활건강 일봉 차트입니다. 자, 요즘 들어서 정말 많이 보고 있는 차트인데, 자, 전고점 이 백사만 오천 원에서 수급 문제와 실적 우려로 해서 주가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소폭 상회를 했다, 소폭 상승했다가 다시 무너지는 듯 하더니 저점을 잡고 지금 올라온 이 판단, 그쵸? 그래서 지금 여기를 지지를 받아내고 저는 올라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쪽 지지를 받고 올라갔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여러 번 지지를 단단하게 받, 받아요. 여기가 보이시죠? 여기 조금 애매하긴 한데 요 부분을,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LG생활건강은 딱 세 단계가 넘어가야 됩니다. 단계로. 요 단계들. 근데 지금 일 차적으로 이 단계까지 왔단 말이죠. 지금 여러 가지 호재를 타고 기대감과 어, 또 인수, 나중에 사업성을 생각해서 여기에 이제 이 분기부터 실적이 본격적으로 진짜 나오기 시작한다면 주가가 백이십만 원 가는 건 금방이라고 보고, 그 연말을 가면 저는 본 주가 궤도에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정말 이런 만큼의 월봉이 하나 정도만 생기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증가, 증가폭은 정말 더 커지겠죠. 원래도 스무스하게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갈 건데 이런 봉들이 하나만 더 있더라도 백칠십만 원 금방 회복할 거고 이 봉이 하나만 더 있더라도 이백만 원을 달성한다는 얘기죠. 여기는 중국의 성장성이 다시 한번 올라오는 게 좋겠고 거기서도 LG생활건강이 압도적인 매출로 올라가야 하고 거기에 북미 매출도 정말 많이 올라온다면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만 이천, 아, 이 점 칠일 퍼센트 올라서 이만 오천 원이 주당 올라왔는데 어제와 또 엊그저께 계속적으로 올라온 걸 보면 벌써 주당, 어, 한 육만 원 넘게 올랐어요. 주당 육만 원 넘게. 그렇기 때문에 전 충분히 뭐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쭉쭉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물론 추가적인 악재가 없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이 매출액과 분기 성적이 거의 한 번도 마이너스가 된 적 없고 컨센서스를 뭐 하회한 적은 최근 들어 있지만 여태까지 꾸준히 성장하는 회사, 이 대기업이 정말 성장할 수 없을 것 같던 이 대기업이 정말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 그리고 올해 컨센서스 좀 안 좋지만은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연말로 가면 갈수록 분위기가 바뀌어서 이 추정 컨센서스가 좀 바뀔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어, 이 이피에스도 다 상승을 하게 될 거고, 그럼 전 부담, 배당금도 만 이천 원이 아니라 만 삼천 원까지 올려줄 거라고 봐요. 이번 연도는. 만약에 근데 배당금까지 upside가 높아진다라고 가정이 나온다면 날개를 단 거죠. 주가는 더 올라갈 겁니다. 배당의 매력까지도 있는데 차익 실현의 이, 매, 이 매력까지 있다? 특히 백칠십팔만 원에서 팔십이만 오천 원까지 찍었던 이 주식이 아직도 구십만 원대다 라는 거. 이게 과거 몇 년 전 주가로 돌아간 거다? 그죠? 육 년, 오 년 정도. 근데 이 회사가 중간에 뭐, 어, 다시 돌아갔느냐? 아니다. 계속 성장을 해왔다. 이런 거. 아모레퍼시픽 마찬가지. 코로나 전 주가로 이 회사가 진짜 그 정도로 망했느냐? 아닙니다. 그냥 중국이 좀 힘들 뿐이에요. 근데 여기 차이점은 뭐냐면, 오늘도 여기도 같이 좀 올라가고 있는데 상승폭이 조금 둔한 건 뭐냐면 우선 외국인 사주지 않고 있어요. 외국인 사주지 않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북미 시장에 대한 개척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어, 아모레퍼시픽도 빨리 생각을 해가지고 북미 시장 개척을 하는 뉴스가 나와야 돼요. 아니면 정말로 국내에서 끝내주는 브랜드를 하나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어떻게든 아모레퍼시픽과의 경쟁을 좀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장주 다음이기 때문에 대장주인 LG생활건강이 올라간다면 좀 분명히 올라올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 시기가 언제인지 혹은 얼마큼 올라올지를 판단을 못하겠다는 것이 뿐인 거고요. 올라올 겁니다. 한국콜마 오히려 반대로 이런 훈풍을 타고서 못 나가지 않습니까? 물론 최근에 올라온 폭이 컸다라는 건 압니다만 여기도 과거 고점보다는 떨어졌단 말이죠. 네, 그 상황에서 여기는 오히려 상승폭이 아니라 미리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하락하는 거, 그리고 외국인에 대한 수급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거. 네, 그리고 연우를 만약에 인수하지 않았다면 이 회사가 정말로 최근 이, 이만큼 올라왔을까라는 거. 그 다음 클리오. 클리오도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죠. 오히려. 그죠? 네. 그리고 횡령한 회사는 사실 아, 좀 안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회사들이 잘 되면 안 돼요. 물론 개인의 비리일 수 있지만 개인의 비리로 끝낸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이 끝난 건지도 잘 모르겠고요.
이게 어떻게 취급이 되는 거고, 어, 또 어떻게 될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나중에 실제적으로 이제, 어, 클리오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악효과로 작용을 한다면 주가가 떨어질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과연 어떻게 사업이 마무리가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주가상으로 봤을 때는 뭐 살만 자리도 많고 뭐 긍정적인 것도 많고 뭐 마스크를 해제하면 당연히 이쪽 분야가 올라올 거라는 것도 당연히 예측을 하고 당연히 생각이 되지만, 또 뭔가 경찰 쪽 조사 이런 걸로 인해서 부정적인 뉴스가 한 번 정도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어, 투자가 좀 꺼려집니다. 그래서, 어, 클리오 제외하고 나머지들을 사더라도 LG생활건강을 최근에 여기저기서 그렇게 좋지 않은 시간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LG생활건강에 대해서 조금 대변을 좀 해드렸고, 그래서 LG생활건강을 갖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들 너무 기죽지 마시고, 예, 대장주니까 한번 믿고 가보자고요. 네, 그렇게 절대로 이렇게 주가 가만히 냅둘 회사 아닙니다. 물론 최근에 행보가 답답했다라는 건 저도 인정하고 저도 화가 많이 납니다. 네, 뭐 액면가 분할했으면 좋겠고 뭐 무상증자 해줬으면 좋겠고 한데, 그거는 비단 재무표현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회사를 좀 믿고 진정으로 황제주에 다시 한번 등극할 수 있도록 좀 기다려 보자고요. 어, 더 매수해보고, 예, 평단 아래일 거니, 평단 지금 금액이 아래일 거니까, 네, 매수를 더 해보자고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